자, 금주의 정책자금 2019년도 구매조건부 신제품 개발 사업 해외 수요처 1차 자유응모 과제가 공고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창업성장기술개발 과제도 공고가 됐는데, 사업계획서하고 각종 서류는 2월 8일 공지 예정 이렇게 떠 있네요. 이렇게 떠 있고, 정식으로 그래서 공고가 되긴 했지만 서류나 이런 거는 2월 8일 날 나온다고 해서 지금 2019년도 1월 달 가장 먼저 뜬 과제가 구매조건부, 그리고 이제 창업성장 기술개발 과제가 될 건데, 오늘 2019년도 구매조건부 신제품 기술개발 사업 해외 수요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살펴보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자, 사업 개요를 보면은 구매조건부 신제품 기술개발 해외 수요처 R&D 과제는 해외 수요처로부터 신제품 개발을 요청받은 중소기업의 기술개발 과제를 지원함으로써 기업 성장을 제고하는 과제입니다. 해외 수요처 범위는 외국 정부, 국제기구, 외국 기업, 해외 도소매 유통 체인 등 해외 현지법인 신청 주관기관과 상호 출자 지분이 없는 경우가 해당이 되고요. 동 과제를 통해서 중소기업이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 해외 수요처에서 구매를 이행하여 판로까지 확보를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과제이고, 지원 규모는 714억 원, 계속과제 448억 원 포함해서 2019년도 714억 원입니다. 지원 분야는 자유응모 방식, 해외 수요처로부터 신제품 기술 개발을 요청받은 중소기업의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과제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해외 수요처 신용등급은 우리 한국무역보험공사 국외기업 신용조사 결과 F등급 이상일 것. 근데 한국무역보험공사에 우리가 해외 수요처 기업을 신용등급을 의뢰를 하면 33,000원을 내면 신용등급 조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한국무역보험공사에서 신용평가를 받고 F등급 이하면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업계획서 차수별 사업공고일 기준 6개월 이내 기술 개발을 요청받은 과제로서 개발기간이 12개월에서 2년 이내일 것. 2년에 5억짜리 과제입니다. 이 과제가. 주관기관은 중소기업 기본법, 중소기업 기본법 계속 나오는데 이거는 별도로 한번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주관기관 신청 자격 등 검토 확인해 보셔야 되고, 근데 뭐 대단한 내용들은 없습니다. 자, 신청 자격 확인 방법 및 검증 서류 잠깐 볼게요. <clears throat> 설립 연월일, 개인 사업자, 사업자 등록증, 법인 사업자, 법인 등기부 등본. 근데 사실 개인 사업자는 이 과제 <laughs> 진행하기 어렵습니다. 법인 사업자래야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자본, 부채 비율, 유동 비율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제 검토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해당하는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했는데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주관기관의 신청 자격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 지원 목적 공고 내용에 부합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사업에 참여하는 주관기관 참여기업 대표자 과제 책임자 등이 중소벤처기업부의 중소기업 기술개발 사업으로 수행한 과제에 대해서 접수 마감일 현재 기술료 납부 및 납부계획서 제출, 성과 실적 입력, 정산금 및 환수금 납부 등의 의무사항을 불이행한 경우, 이런 경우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의무사항 불이행에 대해서 종합관리 시스템에서 체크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여 제한 역시도 smtech.go.kr 사이트 들어가서 체크해 보면 나옵니다. 자, 주관기관 참여기업 대표자 등이 접수 마감일 기준으로 경영 부실 및 채무 불이행 할 경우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제가 진동으로 해놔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네. 자, 기업의 부도, 휴업, 폐업, 단 법원의 회생인가를 받은 경우는 예외입니다. 회생인가를 받은 경우 예외입니다. 그리고 국세, 지방세 체납 및 금융기관 등의 채무 불이행이 확인된 경우, 계속 말씀드리지만 국세, 지방세 체납은 <laughs> 우리가 과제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채 비율 1000% 이상인 경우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부채 비율 300% 이상이 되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 300% 이내, 최대치가 500%까지는 최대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300% 정도 이내로 유지를 해주는 게 제일 좋고요. 유동 비율은 100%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항상 주의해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아이고, 초콜릿 감사합니다. 달콤한 초콜릿. 자, 기술료가 있는데요. 기술료 이제 개발 기간 및 지원 한도 최대 2년에 5억, 2년에 5억짜리고요. 총 사업비의 65%, 정부 출연금 65%고, 기업 분담금이 35%입니다.
그리고 정부 출연금 신청 금액이 4억 원 이상인 경우는 한 명의 청년 인력을 채용해야 하며 1년 이상 고용 상태를 유지해 줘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가점도 되고 여러 가지 과제 진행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즘 그 청년 일자리 창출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기 때문에 4억 원 이상인 경우 한 명의 청년 인력을 신규 채용해야 하며, 이게 아예 그냥 과제에 딱 박혀 있네요. 자, 고용 상태를 유지해야 되고 중도 퇴사 시 신규 청년 인력으로 대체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출연금 신청 금액에 따른 의무고용 청년 인력 외에 추가 청년 인력을 신규 채용한 경우 민간 부담금 중 현금 부담금을 해당 인건비만큼 현물로 대체 가능합니다. 협약 시 신규 채용 예정 확인서 제출하면 되고요. 자, 기술료에 대해서 조금 변동사항이 있는데, 기술료가 경상기술료는 이제 매출이 발생했을 때 매출 기반으로 이제 약정 기술을 하는 방식이고요. 원래 이제 정액 기술료가 있고 경상기술료가 있습니다. 근데 경상기술료의 내용이 조금 바뀌었는데, 요거 기존 거하고 신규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액기술료는 그대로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경상기술료가 채용, 잠깐만요. 채용하면 냈던 현금부담금 신규 채용 인력. 채용하면 냈던 현금 부담금을 신규 인력 현물 금액만큼 되돌려 받는다고 이제 우리 별풍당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맞습니다. 네. 현물만큼 되돌려 받으니까 신규 채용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존 경상 기술료하고 매출 기반 약정 기술료에 대해서 조금 변동사항이 발생을 해서 <clears throat> 제가 잠깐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이제 기술료 발생 시기가 착수 기본료가 기술 실시 협약 체결 시 이건 같습니다. 그리고 정률 기술료가 매출 발생 시였는데 정상 종료 후 5년간 그러니까 정률 기술료가 이제 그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산정 기준은 착수 기본료가 정부 출연금의 1%였고 정률 기술료가 매출 기준 1%였는데 정률 기술료가 매출 기준 5%로 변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징수 한도가 정부 출연금의 12%였는데 정부 출연금의 20%로 늘어났습니다. 뭐 어쨌든 이 안에서 이제 되는 거니까 20%라고 해도 뭐 그렇게 큰 돈은 아니죠. 정부 출연금 5억에 20%니까 뭐 어쨌든 작은 돈도 아닙니다. 어쨌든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은 좀 알고 진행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신청 기간 및 방법을 잠깐 볼게요. 국내 수요처, 해외 수요처. 구매조건부는 국내 수요처, 해외 수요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민간 공동투자도 있고 R&D PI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우선 국내 수요처, 해외 수요처 보면은 1월, 2월 신청 접수하고 3월, 4월에 협약 체결하고 2차는 6월, 7월, 그 다음에 지정 공모는 뭐 같은데 이제 그렇게 진행되고, 올해는 1년에 3번, 예, 작년에는 1년에 3번 있었는데 올해는 1년에 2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구매조건부 이거 하실 기업들은 빨리빨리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우리 협회 멘티 기업들도 이 구매조건부 지금 다 대기하고 준비하고 사업계획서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조건부 요 과제 많은 기업들이 좀 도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